여러분, 혹시 트로트계에서 미모의 여신으로 불리는 여자 가수들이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닌 성형외과 의사들이 직접 인정한 완벽한 얼굴을 가진 트로트 여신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얼굴 천재들의 충격적인 미모 비밀을 파헤쳐봤습니다. 지금부터 7위부터 1위까지 미모가 폭발하는 트로트계 여가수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그 어떤 미녀도 이들의 얼굴 비율과 조화를 따라잡지 못할 것입니다. 7위 오유진, 자연미의 절대 강자. 오유진, 그 이름만 들어도 절로 감탄이 터져나오는 트로트계의 절대 미녀. 성형외과 의사들마저 이 얼굴은 손댈 곳이 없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 그녀의 미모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영원한 미의 아이콘입니다. 자연미의 정석이라 불리는 오유진은 인위적인 꾸밈 없이도 완벽한 얼굴 비율과 또렷한 이목구비로 수많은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카메라보다 실물이 더 빛난다는 소문은 결코 과장이 아니며 무대 위에서 그녀가 발산하는 빛나는 에너지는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절묘하게 어우러져 그 어떤 조명보다 눈부신 광채를 뿜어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오유진의 미모가 단순한 외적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밝고 따뜻한 성격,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그녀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결정적 요소입니다. SNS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사랑을 나누는 모습은 트로트 팬뿐 아니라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진짜 미녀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조차 모두가 인정하는 완벽한 얼굴에 인간미 넘치는 성격까지 갖춘 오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미모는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빛을 발하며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으로 오랜 시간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청순미의 끝판왕이라는 수식어는 그녀에게 딱 맞는 표현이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청아한 목소리와 함께 그녀의 자연스러운 매력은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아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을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 결국 오유진은 그저 아름다운 얼굴을 넘어 진정한 미모와 인간미가 공존하는 트로트계의 여신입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깊이 있는 매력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6위 강혜연, 동안 아이콘 다람쥐상. 강혜연, 이 이름만 들어도 트로트 팬들의 심장이 터질 듯한 설렘을 자아냅니다.
그녀는 단순한 예쁜 얼굴을 넘어 성형외과 의사들마저 감탄을 금치 못한 완벽한 얼굴 비율로 트로트계 동안 미녀 아이콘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다람쥐라는 애칭답게 작고 앙증맞은 얼굴과 뚜렷한 이목구비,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생기 넘치는 동안 미모는 팬들에게 언제나 충격적인 감탄을 선사합니다. 성형외과 전문의들도 다람쥐상이라 칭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을 만큼 그녀의 매끈하고 자연스러운 얼굴선은 그야말로 완벽한 황금 비율의 정수입니다. 강혜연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활기찬 성격은 그 자체로 모든 이들을 매료시키며 무대를 환하게 밝히는 태양 같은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특히 그녀의 입가에 자리한 작고 귀여운 점은 팬들 사이에서 독점 매력 포인트로 불리며 그녀만의 특별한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가 EXID 시절부터 인정받아온 안정적인 가창력과 트로트 전향 후 확실히 다져진 무대 장악력입니다. 강혜연의 목소리는 힘있고 세련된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휘어잡으며 특유의 간드러진 음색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아 매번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단순한 미모의 소유자가 아니라 실력과 인성까지 갖춘 완벽한 트로트계 여신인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강혜연의 빛나는 미모와 청순한 이미지, 그리고 그녀만이 가진 독보적인 동안 비주얼은 팬들에게 언제나 설렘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 자리는 곧 축제가 되고 모두가 그녀의 아름다움과 실력에 열광합니다. 강혜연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영원한 미녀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렇듯 강혜연은 미모, 매력, 실력, 인간미까지 모두 갖춘 트로트계의 진정한 보석입니다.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변함없는 아름다움은 앞으로도 무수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계의 영원한 빛나는 별로 남을 것을 확신합니다. 5위. 정슬 무대 위의 인형. 트로트계에 숨겨진 보석, 무대 위에 살아있는 인형 정슬. 그녀의 미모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전설로 불릴만 합니다. 성형수술 없이도 마치 완벽한 조각상처럼 빛나는 얼굴선과 황금 비율의 이목구비는 성형외과 의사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정슬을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그 맑고 청명한 눈빛에 단번에 사로잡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녀의 얼굴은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어떤 각도에서 바라보아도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무대 위에서 정슬은 그저 예쁜 얼굴 이상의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부드럽고 청아한 목소리와 어우러져 관객들의 심금을 울리는 감정 표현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입니다. 무대 위의 인형이라는 별명이 결코 과장이 아니며 매 공연마다 그녀를 보기 위해 모여든 팬들은 그녀의 아름다움과 실력에 경탄을 금치 못합니다.
또한 그녀의 자연스러운 인간미와 따뜻한 성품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빛을 발하며 꾸밈없는 일상 모습마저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입니다. 정슬의 미모와 실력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그녀가 걸어온 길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될 것입니다. 그녀가 빛나는 무대 위에서 선보이는 완벽한 조화와 황홀한 존재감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미모의 여신으로서의 위상을 단단히 다지고 있습니다. 정슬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계의 진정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위. 은가은 턱 수술 후 더 빛나는 미모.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과 미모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은가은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미모의 아이콘이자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의 대명사입니다. 그녀의 얼굴은 성형외과 의사들조차도 인정할 만큼 자연스럽고 세련된 조화미로 가득 차 있어 마치 예술 작품처럼 완벽한 황금 비율을 자랑합니다. 턱 수술 후에도 전혀 흔적이 남지 않고 오히려 더욱 빛나는 은가은의 얼굴선은 부드러우면서도 날렵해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 특히 은가은의 미모는 단순한 외모 그 이상입니다. 그녀가 가진 당당함과 솔직함, 그리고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열정과 카리스마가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여신의 아우라를 만들어냅니다. 수술 사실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공개하는 그녀의 용기와 자신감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진짜 아름다움은 자신감에서 나온다는 명제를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이 은가은을 단순한 미모의 소유자가 아닌 마음까지 빛나는 인물로 기억하는 이유입니다. 음악적으로도 그녀는 독보적인 재능을 갖춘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중학교 시절 성악을 시작으로 탄탄한 기본기를 쌓았으며 락, 발라드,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자재로 소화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락 보컬에서 보여준 강력한 샤우팅부터 섬세한 발라드 감성까지 은가은은 무대 위에서 다양한 모습을 통해 무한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또한 은가은은 자신의 미모와 실력을 끊임없이 갈고 닦으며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미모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팬들 사이에서는 시간을 거스르는 미녀로 불릴 정도입니다. 이는 그녀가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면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으로 완성한 결과임을 의미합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눈빛과 환한 미소는 은가은만의 매력적인 무기이며 그녀가 팬들과 소통할 때 보여주는 진심 어린 모습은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이 인정한 완벽한 얼굴 비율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까지 모두 갖춘 은가은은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빛나는 별처럼 오래도록 반짝일 것입니다. 그녀의 미모는 단순한 외모가 아닌 세대를 뛰어넘는 영원한 미모의 아이콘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3위 전유진 청순미의 끝판왕. 전유진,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떨리고 눈이 부신다. 트로트계 청순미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완벽한 얼굴 대칭과 조화로운 이목구비, 마치 한 폭의 수채화처럼 자연스럽고 맑은 그녀의 미모는 성형외과 의사들도 인정할 정도로 완벽하다. 전유진의 얼굴은 그야말로 시간의 흐름을 거스르는 듯한 불멸의 아름다움을 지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녀의 무대 위 모습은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이다. 청초한 얼굴에 어우러진 맑고 깨끗한 피부, 그리고 맑은 눈빛은 관객을 단숨에 매료시킨다. 무대 조명이 전유진의 빛나는 미모를 한층 돋보이게 하며 그녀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아름다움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예술 작품처럼 빛난다. 대중들은 그녀의 무대를 눈을 뗄 수 없는 환상이라 부르며 마치 한 폭의 명화 앞에 선 듯한 감동을 느낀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전유진의 진가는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 있다. 성형수술 하나 받지 않은 타고난 미모는 연예계에서 찾아보기 힘든 순수의 결정체다. 과도한 화장 없이도 빛나는 그녀의 얼굴은 진정한 내추럴 뷰티의 표본이며 방송과 일상 속에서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에서 드러나는 꾸밈없는 모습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욱 깊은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녀의 진심 어린 소통은 전유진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가까운 친구처럼 느끼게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유진은 단지 예쁜 얼굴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청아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미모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다. 한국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폭넓은 사랑을 받으며 국경을 넘어 인정받는 그녀의 인기는 그야말로 국제적인 미모와 실력의 조화라 할 만하다. 팬들은 전유진의 매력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그녀의 미모는 단순한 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순수함과 따뜻함이 함께 묻어난다. 그리고 그 순수함이 바로 그녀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매혹적인 트로트계의 진정한 여신임을 증명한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변치 않는 미모와 더욱 깊어진 음악성으로 우리 곁에서 빛나는 별이 될 것이다. 그녀의 아름다움과 진심은 영원히 팬들의 마음속에 찬란하게 남을 것이다. 2위 양지은, 고급스러움의 대명사. 양지은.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의 아이콘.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미모와 품격이 자동으로 떠오르는 이 여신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완벽한 얼굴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이 극찬하는 그녀의 얼굴은 그야말로 예술 작품과도 같아 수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프리페이스상을 받을 정도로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녀의 얼굴은 단정하고 깔끔한 라인으로 완성되어 있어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호불호 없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특히 화면보다 실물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그녀의 미모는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금치 못하게 하며 그 부드럽고 온화한 얼굴선과 맑고 깨끗한 피부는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 변함없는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양지은의 미모는 시간을 거스르는 미인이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또한 그녀가 가진 독특한 매력 중 하나는 국악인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국악의 깊은 감성과 정교한 음색은 그녀의 트로트 무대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미모뿐 아니라 음악성까지도 고급스러움의 경지로 끌어올립니다. 그녀의 무대 위 모습은 한편의 예술작품 같아 관객을 단번에 사로잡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더욱이 양지은은 헤어스타일 하나만 바꿔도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선사하는 매혹적인 변신의 귀재입니다. 앞머리를 내리거나 덮는 스타일 변화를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눈과 마음을 계속해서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헤어스타일 변화 하나하나가 대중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는 이유는 바로 그녀가 가진 미모의 파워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양지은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여가수가 아닙니다. 그녀의 미모는 대중들에게 진정한 고급스러움을 전하는 메시지이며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불멸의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그녀가 무대에 설 때마다 빛나는 아우라는 트로트 팬들은 물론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양지은은 미모와 실력, 그리고 고유한 아우라로 트로트계의 불멸의 여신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1위 홍지윤 미모의 여왕. 여러분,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미모와 천상의 음악성을 지닌 미모의 여신 홍지윤을 아시나요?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조차 감탄을 멈추지 못한 완벽한 얼굴 비율과 조화를 자랑하는 그녀의 미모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작은 얼굴, 또렷하고 균형 잡힌 이목구비, 자연스러운 대칭은 마치 살아있는 조각품처럼 어떤 각도에서 봐도 흐트러짐이 없으며 이 순간에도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 홍지윤은 단순히 예쁘다를 넘어 완벽하다라는 찬사가 절로 나오는 존재입니다. 그녀의 청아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는 마치 영혼을 울리는 마법과 같아 듣는 이들로 하여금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음색에 담긴 감정 표현은 트로트계의 전설로 불릴 만한 진심과 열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또한 무대에서 벌레가 치마 속으로 들어가는 돌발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프로페셔널하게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미모 이상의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홍지윤은 국악을 전공한 실력파 아티스트로서 전통음악의 깊이를 바탕으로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자유자재로 소화하는 다재다능한 재능을 지녔습니다. 가야금을 능숙하게 연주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이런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과 완벽한 미모는 대중은 물론 전문가들까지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합니다. 게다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미소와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홍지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프로다운 태도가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그녀만의 아우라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트로트계에 빛나는 여신 그 자체입니다. 한마디로 홍지윤은 그저 미모의 여왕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과 뛰어난 음악성, 그리고 인간미까지 모두 갖춘 진정한 트로트계의 아이콘입니다. 그녀가 있기에 트로트의 미래는 더욱 찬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 완벽한 여신의 매력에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 이처럼 성형외과 의사들이 인정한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여자 트로트 가수 7위는 단순한 미모를 넘어 음악성과 인간미까지 갖춘 진정한 여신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앞으로도 더 놀라운 이야기와 숨겨진 미모 비결을 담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트로트 미녀 여신들의 이야기를 함께 즐겨주세요.